오늘 고전 산문 강의를 찍었거든? 고전 산문 필수 어휘 이백 개 정도 되는 단어랑 그 다음에 고전 산문 문학사 강의를 찍었는데 내가 수업 끝나고 영상 촬영 끝나고 보니까 이게 보통의 그 지우개 상태거든? 보통의 지우개 상태인데 오늘 내가 쓴 지우개 보고 깜짝 놀랐어. 내가 쓴 지우개 <laughs> 얘들아, 이거 떡 아니야, 떡? 백설기 아니야? 이거 내가 쓴 건데 나 이런 거 처음 보거든, 떡 상태는. 그럼 내가 얼마나 많이 쓰고 너네 오늘 힘들었겠다, 그치? 필기하는데 고생했어. 그래도 너네가 필기하면서 들어야 집중할 것 같아서 내가 타이핑으로 대체할까 하다가 그냥 너네 필기하게 한 거거든? 음, 너네가 이렇게 열심히 필기한 만큼 어, 너네가 많이 많이 단어를 챙겨갔으면 좋겠어. 나는 이제 강의 세 개를 다 찍고 이제 교무실에 왔어. 내 아이패드는 항상 이렇게 더러워. 보면 내가 흰색 분필 많이 쓰고 중요한 거 노란색 쓰니까 항상 노란색이 안 지워져. 물티슈로 해가 해도 이게 물들었나 봐. 완전 문신이 된 것 같아. 스며들었어, 스며들었어. 어, 이게 옷인데 나는 분필 묻는 거를 좋아해. 왜냐면 그냥 수업 열심히 한 것 같잖아. 이게, 이건 뭐냐면 이건 간지다. 얘들아, 간지라는 말 알아? <laughs> 요즘 안 쓰나? 어쨌든 좀 너네한테 줄 거 그래도 좀 많이 찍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하네.
나는 이제 근무 다 마쳐서 이제 열 시에 집에 가는데, 얘들아, 내가 시험 문제 풀 때, 모의고사 풀 때 예열 지문 반드시 풀라 그랬잖아. 그치? 예열이 뭐랑 똑같다 그랬어? 응? 머리에 스위치를 똑 켜는, 켜는 거랑 똑같지, 그치? 예열은 내가 이렇게 시동 미리 걸어놓잖아. 그러면 엔진 오일이 돌잖아? 이렇게 해야 차가 갈 준비를 하듯이 너네도 이번에 유월 모의고사 치기 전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독서론이랑 그 다음에 자기 선택 과목 있지. 화작을 하든 언매를 하든 어 그래서 독서론 플러스 자신의 선택 과목을 아무 지문이나 가지고 가면서 풀면서 예열을 하는 거야. 예열을 하고 나서 이제 본시험 들어가는 거지. 그럼 본시험 때는 글이 튕기지 않겠지, 그치? 어, 나도 이제 예열 다 했으니까 집으로 갈게. 우리 이 학년도 독서에서 차량 장치 나왔었잖아. 그때 어, 카메라가 이제 외부 변수랑 내부 변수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어, 지금 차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물방울 때문에 오늘 비가 많이 와서 내가 주차하기 힘들었거든? 이렇게 어, 바깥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변수는 얘들아 내부 변수야, 내, 외부 변수야? 그렇지, 외부 변수지. 어, 그리고 카메라 곡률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가 이제 내부 변수고. 어, 모르는 학생은 피티 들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 비 많이 왔는데 퇴근도 잘 했어요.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셨나요? 네, 학원에 왔는 학생이든 이제 안 왔는 학생이든 간에 아마 열심히 했을 거라고 생각해. 음, 그래서 내일 학원도 이제 비 많이 오니까 따뜻하게 입고, 이번 여름에 비가 많이 온대. 그래서 너네 따뜻하게 잘 입고 다녀야 돼, 항상. 몸이 아프면 안 되니까. 이제 올해 이제 어린이날은 빨간 날 너네 공부하느라고 이제 그렇게 보냈지만 내년 어린이날에는 너네가 음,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낼 수 있을 거야. 난 집에 가서 엄마 수업 준비해야 돼. 그러면 우리 엄마 수업 때 만날게. 안녕.